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쉽겟에서 도착한 가구들을 보여드리고 이걸로 책상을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큰 상태로 와서 제가 어쩔 수 없이 <laughs> 이렇게 미리 다 까놨어요. 그럼 이걸로 제 책상을 한번 꾸며볼게요. 고고고! 짠! <laughs> 이렇게 쉽겟에서 구매한 것들로 여기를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여기 있는 이 서랍장, 그리고 여기 책장, 그리고 이렇게 피규어를 넣어놓을 수 있는 장식장이랑 이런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저런 거를 <laughs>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사실 맨 윗칸이 하나 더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저는 이런 거를 올려놓고 싶어서 맨 위에는 그냥 더 설치를 하지 않고 요만큼만 했습니다. 이렇게 꾸며 놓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쉽겟에서 구매한 것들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구 말고도 이런 문구류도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너무 귀여운 롤 스티커도 있고요. 이런 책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종이 재질로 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는 것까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우선 이게 사실 너무 궁금했거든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고요. 이게 진짜 너무 궁금했었는데 얼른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생긴 게 들어있고요. 이거는 약간 레트로스러운 그런 느낌이어서 또 재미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두 가지가 같은 디자인인 것 같은데 색감이 좀 다른 거였어요. 이렇게 패턴은 이렇게 하나가 이만큼이 한 패턴입니다. 너무 귀엽죠? 되게 아기자기하고 색감이 파스텔 톤이어서 진짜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아주 예쁩니다. 이런 색감으로 되어 있는 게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같은 패턴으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걸로 잘 산 것 같고요.
요즘 제가 하는 다꾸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귀여운 거 두 가지. 그리고 이런 종이류를 한번 사봤어요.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또 빈티지스러운 다꾸를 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아, 너무 예쁘다. 굉장히 패턴이 엄청 커팅이 잘 되어 있어요. 진짜 세밀한 커팅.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고요. 다 하트 모양입니다. 이렇게 있고 뭔가 테디베어 같은 거랑 같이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laughs> 이게 이 포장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사각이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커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느낌으로 되어 있는 종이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다. 약간 제가 가지고 있는 라나 작가님 스티커나 아니면 보키 마테랑 또 유보라 작가님 거 그런 스티커들이랑 같이 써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주 마음에 드는 이런 커팅 디자인 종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덤으로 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굉장한 걸 찾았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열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마테 모음집 이런 거거든요. 이렇게 한 길이가 요 정도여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어딘가요? 이거는 와, 이건 화지 재질인 것 같고요. 잘라서 쓰는 거네요, 제가. 잘라서 쓰는 겁니다. 너무 예쁘다. 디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 다양하죠? 와.
이거는 다 쓰고 이형지 북으로 써도 되겠어요. 이걸 다 뜯어가지고. 하나만 한번 잘라볼까요? 맨 뒤에 거. 이렇게 떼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완전 너무 좋죠? 좀 짧아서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제가 사용하는 다이어리가 어차피 이 정도 길이이기 때문에 한 면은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충분히 사용하고 이쪽은 뭐 다른 거 붙여도 되니까 제대로 된 걸 <laughs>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이 뒤에 여기 있는 패턴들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패턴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제가 왜 이거를 열지 않고 보여드리냐면 <laughs> 제가 사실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싶어서 열지 않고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맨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4권을 샀어요. 여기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 되게 궁금한데, 뭘 샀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질 않는데, 오, 얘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런 칼선이 나있는 스티커들입니다. 귀여워. 우와, 너무 예뻐요. 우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게 덤인 것 같아요, 왠지. 우와, 엄청나네요. 이런 덤 스티커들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 와, 이것도 이런 느낌의 종이인 것 같거든요. 스티커다. 스티커예요. 오, 이번에 제대로 샀네? <laughs> 이렇게 돼 있는 스티커이고요. 이것도 요런 디자인들, 이것도 이렇게 너무 귀여운 디자인들이 들어있어요. 너무 예쁘죠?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이것도 이렇게 아주 귀여운 디자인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PET 재질이어서 투명하게 잘 보일 수 있는 재질인데요. 와, 너무 예뻐. 디자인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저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가구들도 너무 예쁜 색감에 되게 튼튼한 걸로 잘 산 것 같고 마스킹 테이프랑 저 스티커들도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gasps> 너무 예쁘다. 아, 여기까지네요. 와, <gasps> 여러분 방금 보셨죠? 저 이렇게 많이 한 거. 이만큼이 한 패턴입니다. 와, 어메이징이네요. 진짜 엄청나고 그림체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보이시죠? 진짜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느낌이에요. 이게 화지 재질이었으면 훨씬 좋았겠지만 이 PET 재질이어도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패턴 엄청 길다. 어마어마합니다. 평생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쉽겟에서 가구랑 이런 문구류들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번에 이 마테북이랑 여기 있는 종이, 스티커 이런 것들을 소분해서 얘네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소분하고 이 마테까지 소분을 해서 이것도 두 분만 뽑아서 <laughs> 이번에 이벤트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요. 거기서 이벤트 확인하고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오늘 이렇게 쉽겟에서 구매한 가구들로 다꾸 책상 배치한 거 보여드렸고요. 이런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